그럼 넌 통제당한다고 느낄 때 어떻게 하는데? 아니, 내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네가 저번에 그랬잖아. 선생님들이 우릴 통제한다고. 물론 말도 안 된다는 루치우스의 말에 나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긴 해.
담을 넘어가.
그래도 그 담? 저 높은 담을? 아, 그러다 선생님들한테 걸리면 큰일 날 텐데.
걸리지 않는 방법이 있지.
그런 방법이 있어? 그게 뭔데?
상상.
상상? 상상으로 저 담을 넘어간다는 말이야?
아, 그래. 여기 앉아볼래? 그 하늘 봐봐. 뭐가 보여? 아, 이 질문에 답은 없어. 그러니까 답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느껴지는 대로 말해봐.
구름. 구름이 보여.
그치?
꼭 우리 마을에 있는 강물 같다.
강물?
하늘이 강물에 비치면 딱 저랬거든. 뗏목을 타고 강물 위에 누워있으면 구름을 타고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어.
끝내줬겠다. 그건 어떤 기분인데?
그러니까 시원하고 머리도 안 아프고 편안하고 자유로웠어.
좋아. 그럼 이제 저 구름을 타고 담을 넘어가 보는 거야.
어떻게?
흰 구름은 오늘도 흐른다. 잊혀졌던 예쁜 노래의 나지막한 멜로디처럼 넓은 하늘 저편으로 상상을 해보는 거야.
야, 그건 너처럼 상상력이 풍부한 그이나 하지.
야! 너도 할 수 있어.
나도?
맑고 깨끗한 거품을 타고 이 숲을 저 담을